보십시오. 이것도 네모 찾는 건데요. 앞부분 뒷부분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근데 거의 지금 초등학교 3학년 같은 건 앞에 보고 찾을 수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15 곱하기 16이란 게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 15 곱하기 15 곱하기다. 보였어요? 그럼 얘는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그쵸? 그대로 얘는 그럼 상관이 없어. 얘만 여기에 나눠서 들어가면 되겠다. 근데 앞에 게 커요. 박스가 커. 얘는 뒤에 거 작어. 아, 여기는 10의 자리, 여기는 1의 자리 들어가면 되겠다. 얼마가 될까요?
10,
되고요. 얘는 얼마가 될까요?
6,
그 다음에 보시면 두 번째 힌트는 이제 더하기입니다. 이렇게 더하기가 있어. 그러면 이거 계산해서 쓰면 되겠구나. 이거 계산해서 쓰면 되겠구나 하시면 됩니다. 이거 계산해주면 얼마죠? 계산해주니까 얼마죠?
1500,
15에다가요 얼마 0 하나 붙이시면 된다고요. 그 기억이 안 나요?
아니,
그렇죠. 어렵지 않아요. 그냥 15에다가 0 얼마가 되죠?
150,
얘 둘이 곱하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둘이 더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예, 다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4 곱하기 17 한번 해볼게요. 얘는 14 곱하기 네모 더하기 14 곱하기 네모. 여기 앞에 들어갈 게 얼마죠?
10,
그쵸? 그 다음에 얘는 계산해 보겠습니다.
7,
얘가 얼마라고요? 네?
140,
얘가 계산해주면 선생님 빨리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한 번 더 보충하겠습니다. 11 곱하기 12 한번 해볼게요. 그럼 11 곱하기 네모 더하기 11 곱하기 네모 어떻게 되죠? 여기?
10,
똑같아요 문제, 그쵸? 얘는요? 얘가 얼마가 되죠?
2,
그래서
110.
얘는 이렇게 계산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답이 나옵니다. 됐나요?